오늘은 환자분들이 항상 걱정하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. 바로 주사 바늘 이야기입니다. 환자분들이 항상 그 생각하시는 것들이 바늘이 길면은 굉장히 아플 것 같은데 실제로 더 아프냐? 이게 이제 환자분들이 궁금한 거죠. 그래서 엉덩이 주사를 이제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, 요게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백신을 맞든지 뭐 동네 병원에 가서 엉덩이에 뭐 아픈 주사 맞을 때 요거를 까서 씁니다. 이 바늘이 이제 두께가 이제 일반적인 바늘이에요. 이게 일반적인 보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요 정도 길이는 돼야 엉덩이를 좀 뚫고 들어가서 근육의 주사가 가능합니다. 요거는 이제 좀 가는 거예요. 요거보다 조금 가늡니다. 조금 가는 바늘, 요거를 이제 혈관에 집어넣죠. 이렇게 두 개가 일반적으로 맨날 맞으시는 것들, 맨날 볼 수 있는 요 바늘 두 가지입니다. 이제 우리 병원에서 쓰는 바늘은 아무래도 좀 길어요. 피부를 뚫고 지나가서 지방층을 지나서 우리가 원하는 해당 근육층 아니면 척추에 바늘이 침투를 해서 약을 투여를 해야 효과가 좋겠죠. 다 뚫고 지나가서 원하는 근육에 약을 줘야 됩니다. 좀 긴 바늘을 쓰게 되는데, 그 중에 이제 제일 이제 좀 양호한 바늘, 요거 얇고 짧은 바늘이에요. 요거 팔 같은 데 씁니다. 팔, 목 요런 데 써요. 요거 아까 요, 요 바늘이랑 비교하면은 가늘고 길이는 좀 더 깁니다. 이렇게 초음파를 보면서 이렇게 위치해 가지고 정확한 부분에 이제 주사를 하기 때문에 좀 더 길어야 됩니다. 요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통 많이 쓰는 게 이제 허리나 엉덩이에 쓰는 바늘이 있어요. 요거랑 비교하면 이제 두께는 똑같아요. 두께 똑같은데 길이가 한 일 점 오 배 좀, 좀 더 넘습니다. 웬만한 허리나 엉덩이는 요거면 충분히 들어갑니다. 이제 우리가 좀 더 깊은 척추 주변에 있는 근육을 쓸 때 우리가 또 엑스레이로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. 너무 가는 거는 엑스레이에서 안 보여요. 약간 두꺼운 거를 사용합니다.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거랑 길이는 똑같아요. 육 센티미터짜리입니다. 요거랑 똑같은 두께, 엉덩이 주사 맞는 거랑 똑같은 두께의 바늘을 우리가 이제 허리나 척추 주변에 주사할 때 쓰게 됩니다. 근데 요걸로는 다 찌를 수가 없어요. 허리 같은 데는 분명히 길이가 부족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환자분들이 걱정하는 그런 바늘을 씁니다. 사실 이거 보면 좀 무식하죠. 이건 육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입니다. 십 센티미터. 이거 뭐 다 뚫고 지나갈 것 같은데 이것도 모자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것도 모자라시는 분들은 우리가 이제 꾹 눌러서 주사를 하거나 십삼 센티미터짜리도 있습니다. 요거보다 더 긴 것도 있는데 지금은 우리 병원엔 십 센티미터짜리가 지금 제일 길어요. 그래서 이것저것 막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의 주제가 뭘까요? 길면 아프다입니다. 이게 바늘이 길면 아플까요? 길면 정말 아파 보이고 무서운데 우리가 종이에 살을 베일 때가 있어요. 그 껍데기만 살짝 베었는데 왜 이렇게 아프지? 반대로 우리가 뭐 과일을 깎다가 칼에 베일 때가 있어요. 깊이가 좀 깊죠. 그런데 생각보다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. 종이에 베이면 별로 안 아파야 되고 칼에 베이면 죽을 것 같이 아파야 되지만 생각을 해보시면 종이에 베인 게 굉장히 아픕니다. 우리가 통증을 느끼는 세포가, 통각신경이 피부, 표피 바로 아래에 있어요. 그래서 무슨 말을 하고 싶냐? 바늘이 긴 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. 처음 찔릴 때가 제일 아픕니다. 찔리자마자가 제일 아파요. 이걸로 찌르나 이걸로 찌르나 바늘 두께가 똑같습니다. 길다고 많이 아픈 건 아니에요.
약간 불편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. 근데 제일 아픈 건 뭐다? 피부를 뚫고 지나간 직후가 제일 아프기 때문에 길이가 길다고 아픈 건 아닙니다. 그런데 환자분들이 제일 아픈 거는 찌를 때가 아픈 게 아닙니다. 찔리고 다 들어가서 안 좋은 부위에 약이 퍼질 때가 제일 아파요. 혈액순환이 떨어져 있거나 염증이 있거나 붓거나 예민한 부위에 결국에 주사를 하게 됩니다. 멀쩡한 부위에 주사하면 안 아파요. 반대로 말하면, 다시 말하면 그러면 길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안 좋은 부위에 약이 들어갈 때 아프기 때문에 바늘이 길다고 무서워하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. 주사를 맞을 때 아픈 건 굉장히 잠시예요. 우리가 환자분을 진짜 주사를 뭐 열 군데 할 때도 있는데 열 대를 다 하더라도 오 분이 안 됩니다. 오 분을 참으면 일주일이 편할 수도 있고 한 달이 편할 수도 있고, 주사 맞고 나서 편해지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주사를 또 잘 맞아요. 너무 신기해요. 처음에는 아파서 막 우는 분들이 있습니다. 뭐 맞기 전에도 울고 맞을 때도 울고, 그런 두려움들을 좀 잊어버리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해 봤거든요. 길다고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 없다는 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아프지 말고 건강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